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 제자 여러분. 어, 수원 어, 강의를 할 거죠. 어, 수원 어, 오십사 페이지. 자, 오십사 페이지 할 건데요. 이 오십사 페이지 내용도 이제 어, 통째로 해버릴게요. 한 번에. 왜냐면 이제 어, 일품 이제 어, 수원 이제 오십사 페이지. 어, 이제 오른쪽이죠. 어, 사인 법칙의 변형인데, 이게 이제 왼쪽의 내용하고 이제 그 사인 법칙 그것만 알면 이제 전부 다 되는 내용이라서 그냥 바로 수업하고 문제 풀어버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 왼쪽에서 왼쪽 개념을 가르칠 때, 어, 오십사 페이지 왼쪽 개념을 가르칠 때 이제 이제 사인 이제 A가 이제 이알분의 A고, 이제 사인 이제 B 역시도 이제 이알분의 B고, 이제 사인 이제 C 역시도 이알분의 C라는 걸 이제 선생님이 이제 증명해 드렸었죠. 그런데 이제 왼쪽 페이지에서는 요거에 집중했죠. 사인 A분의 A가 이제 이알이다. A하고 A를 바꿔서. 그리고 이제 어, 사인 이제 B분의 B도 이제 이알이다. 이렇게 해서 사인 C분의 C도 이제 이알이다 해서 요거에 이제 집중을 했어요. 왼쪽은. 그래서 왼쪽은 사인 법칙 해가지고 이제 사인 이제 A분의 A, 이제 사인 이제 B분의 B, 이제 어 사인 이제 C분의 C 해가지고 얘가 이알이다. 여기에 지금 집중을 했죠. 그런데 이제 사인 법칙의 이제 변형에서는 그냥 이것 갖고 이제 어 말 그대로 이것 갖고 이제 식을 확장하겠다는 얘기예요. 그 무슨 얘기냐면 음 제가 이제 왼쪽에선 이거에 집중했다면 오른쪽에는 요거, 요 과정이 나오기 전 단계 사인 A는 이알분의 A, 사인 B는 이알분의 B, 사인 C는 이알분의 C, 요거에 집중하겠다는 얘기고, 요거를 이제 조금 가져와서 하나 더 얘기한다면 A 이제 삼각형의 이제 한 변의 길이는 이제 외접원의 이제 어, 지름 곱하기 이제 사인 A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고, 삼각형의 한 변의 변 길이 B는 외접원의 이제 지름의 길이 그리고 사인 B 이렇게 되겠다는 얘기고, 이제 C는 역시 이알 사인 C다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얘기예요. 여러분을 외울 때 이런 삼각형 하나 만들어주고 외우시면 좀 편해요. 여기를 만약에 내가 A라고 하면 A는 야이의 외접원의 그렇죠, 지름 곱하기 사인 A다 이렇게 한번 적어주시면서 외우시면 좀 편하게 외워집니다. 이런 것들을 지금 가르치고 있는 내용이라서 뭐 특별하게 어, 다른 건 없고요. 음, 하나가 더 있다면 음, 거기 밑에 있는 B 무슨 얘기냐면 어, A 대 B 대 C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B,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비는 이제 A 대신 이제 이알 sin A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죠. B 대신 이알 sin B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죠. C 대신 이알 sin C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잖아요. 이를 없애버리면, 같이 없애버리면 삼각형의 이제 세 변의 길이는 길이의 비는 사인의 비하고 똑같다 이거예요. 사인의 비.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해 줄 수 있다. 요거 하나 정도만 추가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어, 여러분들 보고 이제 어, 암기해 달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요걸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이 A 대 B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뭐 각도하고 비례한다는 게 아니고요. 사인 값하고 비례한다는 얘기입니다. 사인 A 값, 사인 B 값, 사인 C 값. 아, 무슨 얘기냐면 잠깐만 뭐 편하게 하나 뭐 직각삼각형 하나 그려본다고 치면 제가 여기를 뭐 A, 여기를 B, 여기를 C 이렇게 하면 선생님 여기를 예를 들어 삼, 여기를 사, 이렇게 오 이렇게 한다고 하면 야이를 얘기할 때 선생님이 음, 어, 사인 B를 이렇게 해볼게요. 사인 B, 사인 A부터 한번 구하면 사인, 예를 들어 사인 A 선생님이 야이를 어, 여기 삼인데요. 이게 A라고 잠깐 할게요. 여기 사인데요. 여기 B라고 잠깐 할게요. 여기 C인데요. O라고 잠깐 할게요. 그럼 A 대 B 대 C는 삼 대 사 대 오죠. A 대 B 대 C는 삼 대 사 대 오죠. 야이가 sin A, sin B, 이게 sin C에서 sin 값과 비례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에 이제 sin 값을 물어보면 빗변분의 높이니까 오분의 사가 되겠죠. 오분의 사에서 여기가 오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 사인 값을 물어. 아, 오분의 사가 아닌 오분의 삼이 되겠죠. 이렇게 오분의 삼. 그리고 사인 B 값은 요거, 요거니까, 요거니까 오분의 사가 되겠죠. 이렇게 오분의 사 이렇게. 그리고 사인 C 값은 어, 사인 C, 사인 C, 사인 구십이죠. 그러니까 일이 되겠죠. 사인 구십이니까. 그럼 야이가 삼 대 사 대 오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인 값과 비례한다. 이런 느낌으로 가져와 주시면 돼요. 자, 그냥 뭐 느낌 오셨죠? 이런 느낌이라는 거. 뭐 그리고 거기 일 등급 팁에 사인 법칙을 이용하여 사인 A, 사인 B, 사인 C를 이용하여 A, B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어, A, B에 대한 A, B, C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사인 A, 사인 B, 사인 C를 사인 법칙을 이용하여 사인 A, 사인 B, 사인 C를 A, B, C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주어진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 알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뭐 너무 어렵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어, 뭐 sin A 이제 어, sin 이제 B 이제 sin C 이렇게 있는데, 야이의 이제 어, 야이가 어, 야이가 이제 어, 이 비율이 어, 이제 A 대 B 대 C잖아요. 그래서 야이의 비율, 야이와 야이의 야이의 비율을 알면 뭐 예를 들어 일 대 뭐, 뭐 이 대 뭐, 뭐 루트 삼 이렇게 알고 있으면 야이 역시도 이제 일, 이 루트 삼이니까 이게 어떤 삼각형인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 뭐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뭐 특별하게 이제 크게 뭐 신경 쓰지 않고 문제 풀면서 하면 되는 내용이라서 크게 뭐 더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그냥 가겠습니다. 자, 볼게요. 사인 법칙을 사용해서 사인 A, B에 대한 식으로 나타나면 음, 지금 그 문제 풀게요. 자, 공사 번. 아, 선생님 지쳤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자, 그래도 갈게요. 공사 번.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사 루트 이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사 루트 이고, 음, 반지름의 길이 R 사 루트 이. 근데 이제 왜, 우리가 이 large R을 적어주는 건 외접원을 쓸 때 대문자를 쓰고요. 이 내접원은 이제 내접원일 땐 small r을 좀 써줘요. 그런 거 일단 참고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사 루트 이고, sin A 더하기 어, sin A 더하기 이제 sin B 더하기 이제 sin C 이렇게 주어졌네요. 야이가 이제 루트 이 플러스 일이래요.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를 물어봤네요. 음, 그러면 이제 i 이제 sin A라는 것이 어, sin A라는 것이 이제 이알분의 A인 거잖아요. A가 나왔을 때 이제 외접원의 지름 그리고 A 이렇게 이제 어, 이 I의 대변 이런 식으로 나와주면 I를 이제 어, 이알분의 sin, 아, 이알분의 A, I를 이제 이알분의 B, 이제 여기를 이알분의 C, I를 루트 이 플러스 일 이렇게 바꿔달라는 얘기고요. 어, 그러면, 그러면 이제 I는 통분을 해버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이제 이알, 이제 루트 이 플러스 이렇게 돼. 아, 양변에 이알을 곱해버리면, 그러면 R이 아까 뭐라고 주어졌는데 사 루트 이라고 줬으니까 이알은 이제 팔 루트 이겠죠. 그럼 여기가 팔 루트 이니까 이렇게 해서 야이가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되죠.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그럼 여기 팔 루트 이, 팔 루트 이 하게 되면 이제 어, 십육 플러스 팔 루트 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분배 법칙 쓰면 삼 번 되겠네요. 거기 일 등급 팁도 어떻게 보면 이런 내용이죠. 일 등급 팁을 보면 사인 법칙을 이용하여 사인 A, 사인 B, 사인 C를 A, B, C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사인 A, 사인 B, 사인 C를 A, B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우리가 어떤 삼각형인 줄 알 수 있죠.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우리가 이제 어, 십육 플러스 둘레의 길이가 십육 플러스 팔 루트 이 삼각형을 알 수 있다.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하다 보면 이게 점점 이제 <laughs> 조금씩 나아집니다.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공오 번 볼게요. 공오 번. 제가 지금 조금 미흡한 게 있는데 좀 이쁘게 봐주세요, 제자님들. 자, 공오 번. 아직 오프라인 할 때는 어, 친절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오 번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코스, 어, C 코사인. 자, 볼게요. C 코사인, 아, 뭐죠? C를 너무 작게 잡았네요. C 이제 코사인 이렇게 할게요. 어, C 코사인 이제 이분의 A 더하기 B 마이너스 C 이렇게 돼 있는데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거 못 쓰면 큰일 날 뻔했네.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이제 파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 백팔십 도. 그래서 C 코사인 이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마이너스 C가 B 코사인 어, 이분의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이렇게 돼 있죠. 야이가 성립할 때 삼각형 에이비씨는 어떤 삼각형인가? 그러면 우리가 야이는 이제 C 코사인 어 우리가 이분의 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파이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파이니까 이 마이너스는 양변에 마이너스 이씨를 뺀 거죠. 이렇게 파이 마이너스 이씨가 되겠네요. 이렇게 파이 마이너스 이씨 이런 식으로 한다면 얘는 파이 마이너스 이비가 되겠네요. 파이 마이너스 이비 이렇게. 그러면 얘는 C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네요. 는 B 코사인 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네요. 이분의 홀수 파이 꼴이니까 코사인이 누구로 바뀌죠? 사인으로 바뀌죠. 그리고 그냥 나오죠? 어, 사인 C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역시도 야이도 코사인이 사인으로 바뀌죠. 그리고 B가 그대로 나오겠죠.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선생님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미안합니다. 우리가 이제 사인 법칙을 이용해 가지고 사인 법칙의 변형을 이용해서 야이를 바꿀 수 있죠. C, 사인 C는 이제 이알분의 C잖아요. 이알분의 C. 사인 B는 이제 이알분의 이제 B인 거죠. 이렇게. 이알, 이알만 보면 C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되죠.
그러면 이제 B는 C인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네요. 사인 법칙과 사인 법칙을 활용해 가면서 무슨 삼각형인지 계속 알아내고 있죠. 아까도 이제 어떤 둘레의 길이가 어, 무엇인 어떤 삼각형인지 알아냈고, 이번에는 이등변 삼각형임을 알아내고 있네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어, 이 번 되겠네요. 이 번. 자, 육 번 가겠습니다. 육 번. 자, 육 번을 봤더니 삼각형의 세 변인이 에이비씨에 대해서, 이거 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래. A 더하기 B하고 이 B 더하기 C, 이 C 더하기 A가, 이 A, B, C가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래요. 이의 비율이 이제 육 대 구 대 칠이래요. 그랬을 때 sin A. 근데 재밌는 게 sin A 더하기 sin B 더하기 sin C, 비율, 이 B를 구하라고 했잖아요. B. 이 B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A 대 B 대 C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B를 구하라는 거예요. 아까 했죠. A, I와 A 대 B, A 대 B 대 C는 같다 이거에서 이 사인의 비를 이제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비를 구하라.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네. 그러면 야이를 이제 처리할 때 A 더하기 B를 선생님이 육 케이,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많이 했죠. 돌고 도는 순환형 형태로 가야죠. 순환형. 어, 뭐 유란형, 유란형, 어, 돌고 도는 유란형 이런 식으로 가야죠. 그럼 야이는 육 케이, 육 케이 이렇게 갈 거고, C 플러스 A는 칠 케이 이렇게 되겠죠. 다 더해버리면 이 A 더하기 B 더하기 C에서 더해버리면 칠 더하기 칠 더하기 구는 십육, 이십이 케이 될 건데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십일 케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A 더하기 B가 육 케이니까요. C는 오 케이 이렇게 될 거죠. C가 오 케이면 B는 이제 사 케이 되겠죠. 어. C가 오 케이면 A는 이 케이 되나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 대 사 대 오 이렇게 되겠네요. 몇 번입니까? 삼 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